안녕하세요. 김박사의 와인랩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피노누아와 미국 피노누아가 어떤 점이 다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노누아는 포도밭의 자연 요소인 떼루아에 가장 민감하고 또 재배하기도 아주 까다로운 품종인데요. 양조가의 손길에 따라서 풍미 특성들이 상당히 다른 차이를 보이는 와인입니다. 비교를 위해 준비한 와인인데요. 둘 다 피노누아 와인입니다. 첫 번째 와인은 부르고뉴 피노누아인 흐무아스네 페렌피스가 만든 뒤생조르주 이천십칠 빈입니다. 빌라주급 와인으로 구매 가격은 십일만 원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와인은 미국 나파밸리의 나파셀러스가 만든 피노누아 이천십칠 빈입니다. 나파셀러스는 나파밸리에서도 남쪽의 바닷가에 가까운 곳으로 약간 서늘한 곳이죠. 가격은 오만 원대가 되겠습니다. 같은 피노누아 품종을 쓰지만 이 두 와인의 풍미 특성이 어떻게 다른지 또 그 차이의 원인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이는 와인의 색상인데요. 부르고뉴 와인과 또 나파밸리의 와인은 색상에 있어서 미묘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둘 다 옅은 루비색을 띠고 있지만 부르고뉴 와인이 약간 더 석류색을 보이고 있는데요. 가장자리도 조금 묽게 보이고 있습니다. 부르고뉴 와인에 비해서는 나파밸리 와인이 약간 더 탁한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후각적 차이인데요. 부르고뉴 와인은 잘 익은 산딸기와 딸기향, 또 숲속 바닥향이나 버섯향 같은 약간 earthy한 그런 느낌도 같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부르고뉴에 비하면 훨씬 더 잘 익고 약간 jammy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구운 과일향이나 자두향, 또 말린 베리류의 그런 달콤함이 느껴지는 그런 와인입니다. 나파밸리 피노누아가 부르고뉴에 비해서는 훨씬 향의 강도도 강하면서 달콤한 향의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디감의 차이입니다. 바디감에 있어서는 부르고뉴 와인이 나파밸리 와인에 비해서는 훨씬 가벼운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이 두 와인의 알코올 도수에 있어서도 좀 차이가 나고 있죠. 부르고뉴 와인은 십삼 점 오 도, 나파밸리 와인은 십사 점 이 도로 무려 영 점 칠 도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디감에 큰 차이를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파밸리 와인이 알코올 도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바디감도 그만큼 무겁게 느껴지는 것이죠. 다음은 산도의 차이, 즉 신맛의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산도에 있어서는 부르고뉴 와인이 조금 더 도드라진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나파밸리 와인은 약간의 잔당을 남기고 있기 때문에 그 잔당으로 인해서 산도가 좀 감쇄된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잔당의 차이인데요. 이 두 와인이 드라이한 측면에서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이 두 와인은 다 아주 드라이한 편이지만 미국 피노누아가 뒷맛에 약간 단맛을 남기는 특성을 보입니다. 두 와인은 다 탄닌이 아주 부드럽고 아주 실크 같은 질감의 밸런스가 아주 뛰어난 그런 특성을 보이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부르고뉴 와인이 조금 더 절제되면서 작은 베리류의 향들이 훨씬 섬세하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차이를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떼루아의 차이입니다. 부르고뉴는 대륙성 기후대에 속하고 있고 아주 서늘한 지역이죠. 따라서 포도가 완전히 익기는 어려운 그런 기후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파밸리는 훨씬 따뜻한 기후대에 있죠. 그래서 포도 생장 기간 동안에 평균 기온이 부르고뉴에 비해서는 약 삼 점 육 도가 높은 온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포도가 아주 잘 익고 또 풍부한 향을 낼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죠. 또 토양 특성에 있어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부르고뉴 쪽은 limestone과 석회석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산도 관리에 아주 유리한 그런 토양 조건을 가지고 있고, 또 그에 비해서 나파밸리 쪽은 황토나 진흙 같은 그런 토양이 중심이라 바디감과 또 풍미를 높여주는데 유리한 토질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포도 재배와 양조 방법에 있어서의 차이점입니다. 부르고뉴인 경우에는 대부분은 비오디나미 방식으로 하면서 토착 효모를 사용하고 발효하기 전에 저온 침용 방법을 써서 색상과 향을 추출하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죠. 그만큼 양조가의 손맛이 잘 드러나는 편이라 장소감이 잘 표현된 그런 스타일의 와인이 만들어지죠. 하지만 나파밸리인 경우에는 winemaking 스타일이나 양조 기법들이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와이너리별로 어떤 개성을 가진, 특성을 가진 그런 와인들이 나오기는 좀 어려운 구조죠. 마지막으로 가격 대비 와인의 퍼포먼스인데요. 부르고뉴 와인은 소량으로 생산되면서 또 생산 요소 비용이 높고 또 세계적인 수요가 아주 많아졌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은 아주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나파밸리 와인은 부르고뉴 피노누아에 비하면 아직은 가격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좋은 가격에 피노누아를 마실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점은 있습니다. value 측면에서 보면은 나파밸리의 피노누아가 좀 더 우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후 조건상 부르고뉴에 좀 더 가까운 미국의 피노누아 산지도 많이 있는데요. 특히 캘리포니아의 서늘한 지역인 까네로스나 러시안 리버밸리, 또 소노마 코스트, 몬트레이, 산타바바라, 그 중에서도 오레곤의 윌라멧 밸리는 아주 중요한 피노누아의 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기회에는 미국 내 지역별 피노누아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박사의 와인랩이었습니다.